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낚시터에서 인사만 드리다가 이제 이렇게 매장에서 인사드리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낚시점 하시는 건 다 아실 것 같고, 이렇게 또 좋은 제품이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때까지 썼던 낚시 텐트에 대해서 한번 리뷰랑 그리고 저렴하게 시청자 여러분께 공급을 한번 해드릴까 싶습니다. 텐트는 제가 이때까지 계속 썼던 제품인데요. 새롬불에서 나온 구르미 텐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뭐 광고를 봤을지 모르겠지만은 이 텐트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는 1500에 1850 양쪽 다 쓸 수 있습니다. 앞쪽이 가로가 1500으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1850으로 또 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앞전에 동일 대자를 써서 촬영을 하고 했는데요. 동일 대자에도 이 1850을 가로로 조금 당겨서 쓰면은 옆에 가세 부분, 가세에 볼트 있는 부분에 거치가 가능합니다. 좀 빳빳하게 당겨지지만은 그러면 바람에 날려갈 염려도 없고 엄청 짱짱합니다. 그렇다면은 동일 대자 같은 경우에는 2000에 2000이잖아요. 그러면은 앞에 한 50cm가 남으니까 낚시하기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또 탄탄 자대를 쓰고 있습니다. 탄탄 자대 같은 경우에는 가로폭이 1950이던가 뭐 그렇습니다. 거기에도 양옆에 날개 있는 부분에 딱 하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그리고 노지 쓰시는 분들도 보통 이제 뭐 150에 170 이런 텐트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노지 쓸 때는 또 150을 전면으로 내세우고 또 뒤쪽으로는 1850으로 해서 노지에서도 충분히 누워서 잘 정도로 공간이 충분합니다. 제가 자대에 설치해서 의자에서 자니까 제가 키가 174 정도 되는데요. 머리가 텐트 벽에 대이긴 대입니다. 185로 해도 이게 텐트 중간쯤이다 보니까 머리가 대이긴 대입니다. 땅에서 누워서 자면은 머리가 안 대이겠지만 이제 중간에 의자를 놓고 자면은 머리가 대이긴 대요. 근데 불편함 없이 충분히 숙면을 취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선은 이 가격이 너무 다른 텐트에 비해 굉장히 착한 편입니다. 이 텐트가 암막으로 되어 있거든요. 안쪽에. 자, 한번 보시면은 우선은 제일 좋은 점은 제가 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뭐 설치 방법은 다른 텐트하고 비슷합니다. 이제 관절을 피고 네 군데의 관절을 똑바로 펴준 상황에서, 자, 이렇게 똑바로 폈죠. 이걸 눌러요. 다 똑같지만은 다른 제품들은 이 부분이 파손이 굉장히 잘 납니다. 저도 다른 제품들 써봤지만은 이 부분에 파손이 굉장히 잘 일어나요. 무심결에 누르고 뭐 땡기고 하는 제품들이 있죠. 그런 제품 이 부분이 파손이 잘 납니다. 이거는 눌러서 돌리는 제품입니다. 헤드를 누르고 이제 어느 정도 각이 나온 상태에서 돌리면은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불량률이 거의 없고 파손율이 거의 없어요. 제가 이 헤드로 바꾸고 나서부터는 이 헤드를 한 번도 부숴먹은 적이 없습니다. 그 전에 타 제품도 저도 몇 번 부숴먹고 했는데 이 헤드 부분에서는 굉장히 실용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각이 잡힌 상황에서 다리 올리면 되죠. 이제 네 발로 걸고, 네, 이쪽도 다리를 올리고 네 발로 걸고, 자, 네 군데 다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간편하게 뭐 쓸 수 있는 거는 완성입니다. 자, 뭐 이렇게 해서 앞에 이제 전면을 어디 쪽으로 쓸 거냐, 전면을 150으로 쓸 거냐, 아니면은 185cm, 예, 185로 쓸 거냐를 결정한 다음에 이제 앞에 여기 디귿자 날개를 달아주시면 사용이 다 끝납니다. 자, 어디갔냐? 자, 기본 제품 구성에 디귿자 폴대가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 지주대 폴대라고 해서 이제 롱 플라이를 덮었을 때 처마에 걸쳐주는 지주 폴대 두 개가 구성품으로 되어 있고, 이제 이렇게 하면 기본 세팅으로도 뭐 이제 한겨울 빼고는 낚시가 가능합니다. 롱 플라이를 칠 때는 이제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 뭐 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때, 그럴 때 롱 플라이를 치시면은 좀 덜 춥죠. 자, 이렇게 해서 돼지코에 끼워주면은 완성이죠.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일단 기본형을 보시면은 지금 이게 1800, 지금 펼치고 있는 면이 1850입니다. 1850이고, 자, 옆으로 돌려보면은, 자, 아까 제가 말했듯이, 자, 이쪽에도 이렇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150이죠. 150으로 앞으로 할 수도 있고 옆으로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안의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가격에 놀라는 거는, 텐트가 뭐 소비자 가격은 25만원입니다. 25만원인데 아이고, 안에 열어보시면은 자, 이것도 고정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있으니까 낚시할 때 좀 불편할 때 이렇게 고정을 하셔도 되고요. 열어보시면은 제가 이거 예전에 가을에 안에서 잘 때 이제 뭐 그때는 난로를 안 피우고 잤으니까 이걸 다 덮고 자잖아요. 자크를 다 잠근 채로 자면은 난로를 피우면은 위험하지만은 다 가을에 좀 덜 추울 때 다 닫고 자서 눈을 뜨니까 아침 9시예요. <laughs> 알람도 안 맞춰 놓고 그만큼 빛이 안 돌아요. 들어와서 자크를 다 잠그면은 빛이 안 들어옵니다. 진짜 암막 코팅이 잘 돼 있어서 밖에 해가 떴는지 낮인지도 모를 정도로 어둡습니다. 지금 낮에도 대낮에도 이걸 다 잠가 버리면은 정말 빛이 안 들어와요. 그만큼 암막 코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걱정되는 부분들, 시청자 여러분께서 좀 걱정되는 부분들, 암막에 습기가 차면은 이제 왜 원단이 무는 것, 갈라지고 이런 현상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3년간 썼잖아요. 3년간 쓰면서 그런 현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믿고 쓰실 수 있고, 어떤 분들 뭐 여기서 비 새는다는 분들도 본 것 같은데, 뭐 저는 낚시하면서 롱플라이를 덮고 하니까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 오면은 굉장히 자크 이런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제 유튜브 찍을 때 보면 맨날 텐트 문 열고 나오더라 아닙니까? 예, 그만큼 이 낚시할 때는 제가 보통 이렇게 한 덜 추울 때는 이렇게 반쯤 열어놓고 안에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낚시를 많이 하는 편이고, 좀 영하 한 3도 4도 되면은 이제 거의 다 잠굽니다. 위에 잠그고 한 20cm를 열어놓고 이렇게 모기장만 열든지 아니면 또 속에도 또 자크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예, 속 자크가 또 있죠. 좀 추우면은 사람이 많이 움츠러들게 돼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속 자크를 이용하시면은 이제 보통 요렇게 낚시를 많이 합니다. 요렇게 하면서 찌를 보다가 <laughs> 입질이 오면서 이제 부랴부랴 열고 이렇게 나오니까 제 낚시 촬영할 때 보면은 텐트 자크 여는 소리가 많이 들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평상시에 낚시를 가면은 당연히 외박을 하죠. 밖에서 자다 보니까 좀 주무실 때는 양쪽 옆에 자크를 한 20cm 밑에 하단 부분 열고, 그리고 제 같은 경우에 안에 난로를 피우고 잘 때는 뭐 정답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참조만 하십시오.
저 같은 경우에 안에서 잘 때는 한 이 정도 열어놓고 잡니다. 그래야지 공기가 순환이 되니까, 롱플라이를 덮었을 때는 앞뒤로 열어주시고 양옆에 한 20cm 이상 열어주셔야지 공기 순환이 되고, 저 같은 경우에 이산화탄소 감지기를 안에 설치해 놓고 잡니다. 어느 정도 이산화탄소가 올라가면은 소리가 나는 장치, 그런 것도 사용하시면 좋으니까 절대로 텐트 안에서는 난로를 켜놓은 채로 주무시면 안 됩니다. 문을 조금 열어놨다고 해서 그것도 위험하니까 저같이 사방으로 다 20cm씩 아래 위로 다 열어주시든지 아니면 이산화탄소 감지기를 설치해서 주무시면 좀 더 안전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바닥까지 암막이 다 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이제 밑부분은 개봉이 가능하고요. 롱플라이 덮어서 보여드릴 수 있지만 그 부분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롱플라이 덮으면 좀 더 따뜻하죠. 비도 안 들어오고 그럴 것 같으니까 롱플라이는 굳이 설치는 안 해보고 그냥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래 정가가 25만원입니다. 정가 25만원인데 뭐 우리 낚시인들 정가에 사시는 분들은 잘 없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전국 최저가로 밑에 아래쪽에 주소를 하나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소로 한정 수량 딱 30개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뱅킹, 인터넷 결제나 이런 쪽에 좀 더디신 분들도 제 휴대폰 번호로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은 현금가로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금가가 좀 더 싸다는 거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진짜 3년간 써보면서 제같이 험악하게 낚시하는 분도 없을 겁니다. 좀 전투 낚시도 많이 했고, 그리고 낚시하는 횟수가 일반인하고는 차이가 좀 납니다. 뭐 일반인들 주말마다 출조를 해도 뭐 금토 이틀을 하지만은 저는 일주일에 최소 3일, 많게는 4일까지 또 낚시를 했으니까 일반인보다 한 2배 이상은 낚시를 했을 겁니다. 근데도 잘 버티고 AS 할 것도 별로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정말 시청자 여러분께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때까지 새롬볼, 파라솔 이런 제품에 대해서 유튜브나 이런 데 보시면은 리뷰가 별로 없었을 겁니다. 왜 좋은 제품인데 리뷰가 없었냐 하면은 뭐 새롬볼 측에서도 뭐 이런 걸 하지 말라고 했는 적도 많았던 것 같고, 좋은 제품인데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모르고 있는 것 같으셔서 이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딱 30개 한정으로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할 생각이고, 이 부피가 있다 보니까 당일 발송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늦어도 한 이틀 안에는 다 배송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재고 수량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은 일단 이 가격에는 딱 30개만 한정 수량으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 주시면은 현금가로 언제든지 해드릴 테니까 연락만 주십시오. 자, 새롬볼 구르미 텐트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